십이 번 다음 극한의 값을 구하시오. X가 무한대로 갈 때 여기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입니다. 유리화를 해줘야겠죠. 그러면 켤레를 곱해주면 분모에는 루트 엑스 육 제곱, 이 엑스 네 제곱, 사 엑스 세제곱, 여기가 플러스에 엑스 세제곱 더하기 x만큼 곱해주면 되죠. 그러면 분자에도 이것의 켤레를 곱해주면 제곱 빼기 제곱이 되니까 엑스 육 제곱, 이 엑스 네 제곱, 사 엑스 세제곱에 빼기 엑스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됩니다. 그럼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거 전개해주면 엑스 육 제곱에 이 엑스 네 제곱에 x제곱이니까 빼주면 사 엑스 세제곱에 마이너스 x제곱 루트에 엑스 육 제곱 엑스 세제곱 더하기 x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이제 분모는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니까 무한대꼴, 분자도 무한대꼴이죠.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최고차항의 계수비로만 답을 쓰면 됩니다. 루트 일, 여기 삼 차분의 삼 차로 보면 되죠. 루트 일 더하기 일분의 사, 루트 일 더하기 일분의 사, 답은 이, 사 번입니다. 십삼 번 어, x가 영보다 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을 만족시킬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. 조임정리를 쓰면 되죠. 주어진 부등식의 양변에 x제곱분의 이 엑스 네 제곱 더하기 오를 곱해주겠습니다. x제곱 더하기 십분의 오에 x제곱분의 이 엑스 네 제곱 더하기 오. 아, 곱해주면 x제곱은 소거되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엑스 네 제곱 더하기 오에 에프엑스가 되겠네요. 우변은 x제곱 더하기 일분의 오에 x제곱분의 이 엑스 네 제곱 더하기 오. 이때 x가 무한대로 가면 여기 엑스 네 제곱 최고차항 사 차이고 분자도 사 차인데 계수가 여기 십이죠. 얘 십으로 가고 얘도 마찬가지 최고차항 계수비가 일분의 십, 십으로 갑니다. 따라서 조임정리에 의해서 이 가운데 함수의 극한도 십, 답은 십입니다. 십사 번 다음 극한이 수렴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시오.
음, 지금 에프엑스는 k에 일 대입하면 x, 이 대입하면 x제곱 더하기 점점점에서 x의 이백 제곱까지네요. 그러면 주어진 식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의 이백 제곱 점점점 x까지 곱있다가 예, 곱해주면 삼 엔보다는 사 엔이 더 크죠. 삼 엔 제곱 더하기 사 엔. 최고차항만 쓰면 이렇게 됩니다. 이 극한이 어, 존재해야죠. 존재하려면 여기 최고차항이 분자가 더 커야 되나요? 분모가 더 커야 되나요? 삼 엔 제곱 더하기 사 엔이랑 이백이랑 비교해보면은 이렇게 돼야 되죠. 같아도 되겠죠. 같으면 극한이 일이고 작으면 분모의 지수가 더 크니까 x가 무한대로 간다면 영으로 수렴하겠네요. 만약에 분자의 지수가 더 크다면 네, x 일 제곱분의 x의 제곱 이런 걸 생각해보면 되죠. x가 무한대로 간다면 어, 무한대로 발산하잖아요. 따라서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n의 값을 계산해주면 됩니다. 일부터 차례대로 대입해서 일, 이, 삼, 사 대입해서 어, 칠을 대입해보니까 삼 곱하기 칠의 제곱 더하기 사 곱하기 칠 하면 얼마인가요? 칠, 칠에 사십구, 삼, 백사십칠 더하기 이십팔 하면은 백칠십오. n에 팔 대입하면은 팔, 팔에 육십사, 삼 곱해주면 백구십이, 백구십에다 삼십이 더하면은 이백이십사 해서 이백보다 커버리죠. 따라서 n은 칠까지네요. 일부터 칠까지 총 일곱 개 있습니다.